그 손 모양이 무엇이 문제인 것입니까?
제가 반대로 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성의 성기를 묘사하는 표식을 제 홍보물 어딘가 집어넣었다고 하면 그렇게 반응 안 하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게 바로 메갈리아 혹은 미러링 운동 방식이라고 했었던 여성 운동들이 계속 해왔었던 방식입니다. 여성 혐오 혹은 여성 몸에 대한 성적 대상화를 문제시 해왔지만 정치계가 잘 듣지 않았고 결국 메갈리아라고 하는 사이트 안에서 미러링을 하는 방식을 하, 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준석 씨께서 여성 혐오와 여성 폭력에 대해서 함께 분노해 주시고 싸워주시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니요, 저는 미러링 같은 저열한 방식을 사용할 생각이 하나도 없고요. 저는 남성 혐오도 한마디도 살면서 얘기해 본 적 없고 여성 혐오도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 신지혜 위원장은 혐오를 조장하는 게 뭐냐면은 미러링이라는 방식으로 옹호하는 거는요. 여성들이 불편함을 겪었다라는 것을 그대로 인정한다 그러면 남성에게도 그대로 그 불편함을 겪게 해야 된다는 주장이잖아요. 그거는 파괴적인 주장이고요. 몰상식한 주장이고요. 이딴 소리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파괴를 주장합니까?
맞습니다. 파괴적인 주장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남성 혐오를 행하고 있는 메갈리아나 여성들에 대해서 그들이 왜 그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들여다봐야 하는 것이 바로 정치권의 역할이라는 것이죠. 왜 지금과 같은 여성과 남성의 갈등이 있다라고 계속해서 주장하고.
저런 그, 자, 듣고 있기 불편할 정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데 문명의 기본이 뭐냐면요. 사적인 복수 같은 걸 허용하지 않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지금 주장하신 바를 그대로 인용하자면요. 내 아버지를 죽인 사람은 죽여야 돼요.
어, 맞습니다. 네.
그게 말이 됩니까?
네, 그만 그 윽박 지르시고요. 지금 이 메갈리아 사이트 같은 경우엔 이미 사라진 지 굉장히 오래되었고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계속 공격하는 것은 어, 부적절한 것이고.
나치는요, 이미 몇십 년 전에 사라진 조직인데도 불구하고 나치의 상징인 하켄크로이츠 같은 경우에는 인종차별주의자들에 의해서 애용하고 있습니다. 히틀러식 경례라고 하는 이런 경례 같은 것들도요, 인종차별주의자에 의해서 계승되어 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없어진 단체라고 해가지고 그 영향 주지 않는다고 말하실 필요는 없어요.